まにびっくりした。
아, 大丈夫. 진짜 優しい.
うん、ほんまに優しい。
心は本当に弱いから 마음은 진짜 여려. 귀여운 친구야, 진짜.
あうん。
놀라지 마, 놀라지 마.
まあね、普通の。
연기한 거야.
ほんまにびっくりした。
아이고, 아이고. 고마워, ありがとう.
ありがとう。
아우, 지코 방송 역시 방송 천재야.
아니야, 아니야. 근데 아니야, 아니야. 이쪽, 아니, 우리는 맨날 이렇게 방송하는데, 그치, 일본 친구들이 좀 약간 마음이 약하지, 그치?
마음이 여려. 그리고 그래도 이제 우리가 같이 했던 애들은 BJ들도 있잖아.
여리지. 음, 음,
특히 너 BJ 여캠들하고 많이 하니까 여캠들은 참아내지.
그지. 음,
근데 이제 일반인들은 한국인들도 도망가잖아 그냥.
음,
근데 이 친구들은 끝까지 그냥 배려?
음,
음.
근데 그런 거가 되게 고맙고 이렇게 일단 잘 수습해서 다행이네.
음, 어?
어휴. 어휴, 좋았어 오늘 방송.
아니, 아니, 여기서 더 나갔어야 되는데, 어,
아. 야.
음,
잘 마무리된 것 같아. 방송. 아, 근데 뭐 아까 욕바지라고 미리 얘기했는데
어,
네, 맞아요.
뭐, 그치?
네, 알고 있어요.
내가 욕바지 딱 하고 앉혀놓고 했잖아. 다 준비해놓은 거잖아.
음,
음.
그러니까.
아, 그러게, 친구들, 아니, 근데 되게 이쁘고, 되게, 좋지.
너무 예쁘지. 솔직히 오사카에서 본 친구들 중에서 제일 예쁜데 또 머리도 엘리트.
맞지, 맞지, 맞지. 음,
근데 그런 친구들 우리나라 같으면은 그런 클래스 여자였었으면은 화내는 거 못 참고 나가지.
그쵸.
근데 이 친구들 뭐 안 나가는 친구들도 있겠지만 내가 만났던 사람들은 나갔어.
보통은,
근데 이 친구들 같은 경우는 끝까지 이제
음.
배려해주죠.
끝까지 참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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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이제 뭐 앞으로 영원히 안 보긴 하겠지만.
아, 아이, 왜 영혼이 안
<laughs> 3월달에 강남 간다 그랬는데.
어,
아, 근데
어,
예.
어,
아까 가기 전에 얘기하더라고. 가면 만나요? 이렇게 지코한테 얘기하고 가더라고.
아, 예.
음. 그치. 와서 그러면 제대로 신세계 보여주지.
그치.
음.
<clears throat>
아유, 그래도 오늘 이렇게 왔는데 그래도 민성이가 신경 많이 써주고 해서 재밌게 잘 방송하고 그랬네.
아니, 좀 아쉽다. 더 좋은 데가 많은데 다 못 보여줘갖고.
음? 음. 아이, 근데 어차피 요번엔 처음이니까, 다음에 뭐 더 이렇게 뭐하고 하면은, 재밌게 잘할 수 있지. 응?
그리고 또 방송 없이 또 좋은 곳도 많은데 시간이 네가 없으니까 또 못 가서 좀 아쉽고.
음, 음, 아니야. 어?
왜.
아니, 아니, 아니. 응? 어? 아, 아니, 아니, 아니. 아니, 방송 빨리.
자, 아무튼 아, 그래도 뭔가 이렇게 그래도 그치, 그래도 좀 다행이다.
응? 음, 음. 아니야. 아유, 오늘 그래도.
뭐라도 도움이 돼서 다행이다.
아니야, 아니야. 에이, 그런 게 어딨어. 마지막 날만큼은 또 이렇게 민성이랑 같이 이렇게 해서 너무 좋은데.
예.
응? 음. 아니, 근데 여기 동생 가게 왔는데, 그래도 또 내가 또 계산은 잘 하고 가야지.
음, 음, 아니, 뭐.
어? 어, 아니, 아니, 빨리 와. 동생 좀, 오라 그래.
아, 계산은. 근데 뭐 이거 한 병밖에 안 마셨잖아.
어?
이거 한 병밖에 안 마셨잖아.
에이, 그래도 어떻게 이거 한 병만 마셔. 아, 여러분들, 그래도 또 이제 계산은 또 잘 하고 가야죠. 여러분들, 또 다른 나라 오고 이제 이래서. 그지? 응? 아, 끄고 놀 시간이 어디 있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아직 뭐 정리도 안 되고 뭐하고 이제 이런 입장인데. 아, 걷다가 저는 내일 이제 또 일어나면 또 바로 또 가고 이제 이래야 돼서. 근데 여러분들, 요번에 해외 방송은 요번에 처음이라 이제 어떻게 보면 일본 이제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좀 되게 사고 방식도 많이 다르고, 좀 너무 우리나라에서 하던 방식으로, 얼마야?
네, 예, 12,000원입니다.
어?
12,000원이요.
에이!
<laughs> 아니, 진짜로요.
적지, 마.
진짜로요.
아이, 좀, 마. 형, 이렇게 왔을 때 너무 그렇게 하면 안 돼. 어?
잠깐만.
아니, 진짜 이거 더 이상 하지 마.
여기 잠깐만.
잔돈, 괜찮아.
인사만 한번 시켜주려고.
인사?
아, 우리 노부카.
노부카 아이사츠 다케?
에이스 노부카.
진짜 예뻐서. 아, 안녕하세요.
음,
안녕하세요.
음,
노부카라고 해요.
누가라고 해요?
로보카? 아, 예, 예.
아, 너무 진짜 너무 예뻐서
한번.
인사만 해달라고 했어.
음,
たくさん可愛いからなんか挨拶だけ
음.
あ、ありがとう。
お願いします言ったじゃん でしょ。
아, 근데 이게, 이게 무슨 냄새냐고.
어. 今何の香り？
음.
あ、え、適当。
코스이, 코스이.
어.
<laughs> 適当やで。あ、バニラ、バニラの香り。
バニラ、バニラ、バニラの향이香水
うん。うん。
아, 마닐라야?
本当なんかあなたは今からバニラアイスクリームや。
<laughs>
내가 먹을 아 잠깐만. 아, 잠깐만. 아, 여러분 안녕.
안녕。
여러분 안녕.
안녕. 아, 이렇게 한 번만.
하트 하트.
자,
와, 여기 밑에 샴푸.
음,
え、韓国語わからんし。
예쁘다, 예쁘다. きれい,きれい,きれい.
음,
きれい,きれい.
음,
하트. 여러분, 하트, 뭐지? 그 화력 한번 보여주세요.
음, 음,
아, 노부카 실물 진짜.
야, 하트 이빨.
ああ、ありがとう。
かわいい.
와, 그, 음,
와, 너무 예쁘다. 아, 노부카 고마워.
ありがとう。
음,
あ
노부카도 유튜브 강아지 지키는 유튜브 36명 구독자 있어요. 여러분.
36명.
노부카
아,
어,
유튜브 宣伝して?
え、いい、しないよ。
아, なんでなんでなんで。
いい、いい。うん、いい、大丈夫。
아,
大丈夫?
うん。
다이조부.
오케이, 여러분 안녕.
여러분 안녕。
오케이.
안녕.
아, 고마워, 노부카.
음,
はい。
아, 너무 예뻐. 지금 난리 났어. 아, 진짜요?
그러게.
びっくりした
근데, 진짜 이쁘긴, 이쁘네요, 여러분들.
고마워.
음,
이쁜 애가 많이 오는 가게입니다.
네.
<laughs>
그러게.
케이팝 오사카 스타일 이쁜 친구가 정말 많이 와요.
진짜 그러네. 음? 음.
아,
아무튼, 민성아, 오늘 너무 고맙고, 어? 음,
그래, 그래. 아니,
너 같은 친구가 뭐가 그렇다고 너무 그런 거 없이 빨리 잘 해. 어? 진짜로. 진짜 아기는 따로 있어. 어? 아니, 정말로. 어? 아이씨. 어. 맞잖아. 응?
고맙다, 지코야.
아니야. 뭐든지 이제 좀 해서 좀 잘 하길 바라고. 그래도, 아니, 뭔가 이렇게 여러분들 오사카 이제 현지 와서 이제 이렇게 보고, 민성이도 보고 이제 이러고 하니까, 아니, 근데 친구인데, 아니, 좀 약간 너무 안쓰럽네. 어?
아, 그치. 힘들었어.
진짜로.
진짜 힘들었어.
에이, 어,
정말 많이 힘들었어. 와.
음. 아니, 근데 너는 나 그래도 좀 친구라 생각하지?
어떤, 하지.
어?
하지.
그지?
그러니까 너가 왔을 때 내가 연락을, 너가 나한테 연락했잖아.
어, 음, 음, 음.
오사카가 민성아 여기 갔어. 내가 그때 너가 어떻게 라피도 타고 어떻게 어떻게 오고 이런 것까지 내가 다 보내줬잖아.
어, 맞아, 맞아. 그거 다 가르쳐 줬지. 그치, 라피도. 어,
그지? 근데 호텔까지 내가 찾아놨었어.
음,
그냥 한 10만, 하루에 10만 원이면 그 smoking room?
음.
좀 조그맣긴 한데 그래도 침대방 그런 데 다 찾아놨었거든.
아니, 그때, 그때 뭐, 납견이라고 한 명 찾아와서, 씨, 그래.
근데
어.
네가 갑자기 그냥 나한테 연락 없이 그냥 호텔 잡더라고.
그치, 원래 나도 너한테 연락하려 그랬지.
그래서 아, 그냥 뭐 알아서 하나 보다 하고 있는데 좀 침대도 없는 방이 너무 비싼 거 아닌가 약간 요런, 아무튼 그랬는데 이제 오늘 연락 와서 이제 나는 이제 또
어, 음. 아, 그치, 그치, 맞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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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음, 아니, 나 그럼 앞으로 뭐 이렇게 오사카 자주 와도 돼?
응, 응. 아, 내가 있을 때는 당연히 당연하지.
아, 근데 다음엔, 아니, 나도 여자친구 있거든.
어, 어. 어?
아니, 여자친구 같이 데리고 와도 돼?
아, 그럼.
진짜?
음.
방송 안 하고 있어도?
아, 당연하지.
그치?
음,
음. 아, 근데 여러분들, 아니, 진짜 오사카는 이제 좀 제가 봤을 때 그냥 다음에 혼자 오고 싶어.
음.
남자끼리나.
아, 그게 좋아.
그지?
여기는,
아,
여기는,
맞아. 좀 약간 그런 것 같아.
우리 열혈들 좋은 곳 많이 갔죠.
그래?
아, 그러니까, 우리 열혈분들이나 좀, 그러니까 오래되신 팬들 놀러 오시면 가게에도 찾아오시잖아.
어, 음, 음, 어, 그치.
근데 내가 있을 때 오시면 내가, 좋은 곳 이렇게,
음, 야, 근데 동생도 일로 와봐.
네.
응? 일로 와봐. 어.
<clears throat>
아니, 근데 얘가 나이에 비해서 되게 참 인성이 되게 좋네. 응? 아니, 진짜로.
얘가, 얘가?
어. 아니야? 어?
아니, 내가 가르쳤지.
어, 그래. 아니, 근데 오늘 아무튼 만나서 너무 반가워.
네, 저도 만나 뵈서 영광.
응? 음. 아, 진짜 얘가 좀 약간 정이 가는 스타일이네.
나도 그래서 되게 예뻐했어.
아, 그랬어? 아, 예뻐했어?
근데 어. <laughs> 아, 왜 뒤통수가 왜 이렇게 아프지, 갑자기?
어. 음,
아우, 그냥, 아, 기영아, 이제 그러지 마.
네.
어.
음,
<laughs> 아, 근데, 아무튼 되게 열심히 도와주고, 그러니까 이렇게 오늘도 자기 일하는 날 아닌데, 내가 이제 좀, 뭐, 이제 친구 온다고 하니까 또 나와서 대기하면서, 지금 일하는 날 아닌데 나와갖고 대기하고 있다가 지금 여기서 너한테 이렇게 욕받이 하고 뭐 한 거잖아.
음, 음. 아, 그러게 오늘 너무 고마워. 맞아. 고마워.
심부름하고.
근데 욕받이는 영광이라고 생각해야 돼.
네.
아, 진짜로. 욕받이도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응?
당연하지.
아, 진짜로. 어,
그래서 내가 시작부터 얘기했잖아. 넌 욕받이.
맞아요.
너 상처 안 받게.
음. 아, 뭐 오늘 상처받았어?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어?
아니, 미리 얘기를 안 하면 받지. 진짜인 줄 알고.
음,
아, 근데 나중에라도 이야기해 주시면 저는 그런 거 상처 안 받는 스타일이라서.
음.
그리고 나중에 뒤통수를 치지. 빡!
아, 진짜?
아무튼 뭐 고생했고,
감사합니다.
아니, 아무튼 한국 오고 싶으면 형한테 연락해.
알겠습니다.
응? 아, 진짜로. 응? 음.
아니, 근데 여러분들, 제가 이제 오늘 이렇게 왔을 때 민성이도 보고 여기 오사카 있는 이제 그래도 저 동생도 있고 뭐하고 이제 있지만, 그래.
병수, 병수. 어.
아니, 근데 나 같은 경우에는 그냥 이 한국 이제 이쪽에서만 길들여져 있고 이쪽 문화에서만 막 이게 돼 있어서 난 이쪽에서 어떻게든 잘 돼야 된다.
음,
이제 이런 게 있어서 나는 이쪽에서만 많이 노력하고 하다 보니까 이렇게 오고 했는데, 그치.
음.
지금 시대에는 좀 그래도 많은 길이 있는 것 같아.
그치, 그치.
진짜. 그거는 여러분들 맞죠?
그리고 또 다른 나라에 가보면 이제 시야가 또 넓어지고, 또, 어,
그건 맞아. 아니, 내가 요번에 해외 온 거는 그때, 여러분들, 이런 말씀 드리긴 하지만 좀 약간 부부 동반으로 해서 태국 이제 한번 갔다 오고, 요번 이제 일본 온 게 나 혼자 오는 건 처음인데, 요번에 진짜 많이 느끼고 깨닫고 갑니다.
음,
깍지를, 예.
아, <laughs>
근데 여러분들 그게 그래요. 이게 이렇게 이제 뭔가 얘 또 한국 사람인데 일본 와서 다 다른, 아니 민성이가 더 그러겠지.
어,
이렇게 자리 잡고 살고 하는데 나름 이 타지에서 얼마나 힘들었겠습니까?
음.
응? 그건 맞지. 그러다 보니까 아유, 다 내가 봤을 때는 나는 한국에서만 있었고 이제 하니까 뭐 친구들이 좀 대단해 보이지. 응?
근데 뭐, 근데 지코가 사람들은 모르지. 어떻게 여기까지 왔는지. 사람들,
아니, 근데 그건 아니야. 난 그냥 왔어.
아, 그래?
난 왜냐면은, 나는 어떻게 보면 너처럼 막 그런, 막 내가 아무리 뭐 진짜 개새끼고 헛짓거리라고 뭐하고 하더라도 나는 그런 거 없이 그냥 개새끼처럼 막 이렇게 달려오고 했으니까, 근데 나는 이게 너무 취향에 잘 맞아.
쉽게 왔어? 음,
워낙에 또 내 팬들을 그렇게 길들였고, 근데 여러분들, 그냥 대한민국 남자들 뭐 하고 하면 이렇게 꼬이든 저렇게 꼬이든 뭐 하든 뭐 좀 약간 어떻게 이렇게 본의 아니게 이렇게 갈리게 되지만 다 똑같아. 딱 보면 다 이해되고 뭐하고, 나도 잘못 꼬였으면 그렇게 됐겠지.
음, 음.
그러니까 아무튼 동생도 앞으로 열심히. 아, 이거 머리 붙였어?
아니요.
어?
아니요, 제 머리요.
근데 머릿결이 씨부레 왜 이렇게 거루 머릿결 만지는 것 같네.
요즘 머리가 개털이 돼서.
어?
너무 단백질을 많이 써서 그래.
아, 맞아?
오케이?
아, 맞아?
이 단백질 일로 갈 게 다 없어지잖아.
아니요, 아니요.
여자 조심하고, 진짜.
아, 네.
응? 여자는 거리가 있어야 돼, 진짜.
음. 아, 아무튼 민성아 오늘 너무 그래도 이렇게 오사카까지 왔는데
그리고, 그래, 그래.
이렇게 신경 써주고 해서 너무 고마워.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야. 나도 고마워, 진짜.
응? 아, 진짜 너무 고맙고.
찾아줘서 고맙지, 나도.
아니 진짜 방송에서 이렇게 한국 있고 이제 이러고 할 때는 그래도 좀 어떻게 보면 친구 같진 않겠지만, 응?
그냥 되게, 음, 아니, 뭐, 아니, 아니, 뭐,
그러니까 넌 그걸 실수한 거야.
어떤 거?
나 처음 만났을 때, 아이, 지코야, 그냥 편하게 그냥 친구라고 불러.
어,
응?
음, 아, 그럼 형이라고 그랬어야 됐나?
아니, 그래도 나 같은 경우는 그렇게 싸가지 없는 새끼는 아니야.
그러니까, 어,
까루한테는 이 까루 이 씹새끼, 뭐한 새끼, 뭐한 하면서 그 새끼, 우리는 좀 빠르는 안, 이렇게, 그렇게 안 하지.
어, 에, 음,
근데 또 너가 이제 까루랑 친구다 이제 이러고 하니까, 아이, 그래.
그냥 친구, 음,
지코야 그냥 친구처럼 편하게 민성이라 불러.
그치.
그게 이제 너가 나한테 한 처음 실수지.
음, 그 실수야? 왜 실수야?
실수지. 에이, 그래도. 아, 근데 솔직히 이렇게 여러분들 얼굴 보면은 진짜 형 같아요.
음.
응?
어?
<laughs> 아니.
어? 뭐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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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진짜 형 같아.
잠깐만.
아, 진짜 형이야. 어? 어.
아, 깜짝 놀랐네.
아니.
어우, 야. 아, 관리해야겠다.
어? 왜 웃어, 넌?
잠깐만.
어?
아니, 너가 왜 웃어, 진짜, 여기서.
야, 이 새끼가 이거, 씨, 그래, 그냥. 어? 형들 얘기하는데 이 새끼가 네가 어디 싹바가지 없이. 어?
아,
아니, 이제 뭐 여자애들 없고 뭐하고 하니까 뭐 무슨, 어?
잘하겠습니다.
그러면 안 돼. 응? 아니, 어찌됐든,
오케이, 오케이. 어찌됐건,
그래, 너가 그 말 처음 한 순간 난 그랬어.
그래. 어.
아, 개새끼 너 잘 걸려들었다.
아, 진짜? 그러고 우리는 되게 어색한 사이였지, 계속.
<laughs> 아이, 그건 아니지. 어색한 사이는 아니었어.
음,
나도 너 이렇게 처음 봤을 때 너 되게 좋은 사람인 거 알고 뭐하고 했는데, 그래도 그 뒤로 이제 좀 약간 잘 엮일 수가 없는 게 방송 스타일이 다르니까.
음, 어, 그치, 그치.
맞잖아.
음,
어? 근데 이제 민성이도 이제 방송 이제 하고 하면은 뭐 네가 언제까지 뭐 OPPA요?
그치. 그치.
어? 편하게 내려놓고 이제 임의롭게 이제 해서 이렇게 편하게 잘 가야지. 이제 우리 40대인데, 응?
그치.
맞잖아.
그치, 그치.
음, 음,
OPP. <laughs> 그치. 이제 뭐 우리 애기도 있고.
음. 아, 그치. 그런 거 보면은 우리는 진짜 참 되게, 맞아. 공감이 많이 가.
그러니까, 많이 보고 싶지?
어,
음. 아, 어, 어, 아,
네가 뭘 알아, 이 새끼야. 어?
어. 아무튼 뭐,
나는, 난 진짜 민성이 마음 잘 알지. 어? 아, 근데 민성아,
음,
그래도 내 진짜 솔직히 친구로서 솔직히 얘기할게.
음.
그래도 좀 50만 원은 심했어. 어?
물타기 하지 마.
아니,
물타기 하지 마.
아니, 물타기 아니라,
아니, 그게 아니라, 그냥 남자니까 아닥하고 있어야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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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자, 아우. <laughs> 자, 아,
음. 아니, 그건, 아니, 그건 진짜 드립이고, 아니, 여러분들, 그건 진짜 드립이고요, 여러분들.
갑분싸. 아, 아니, 근데, 알아, 알아. 여기, 알아, 알아, 알아. 알아, 알아, 알아.
어,
아,
음, 아, 어, 음.
근데 너가 이렇게 방송하는 거 보면 참 그리워. 이 방송 한번 했던 사람들은, 방송을 쉬고 있을 때 진짜 힘들더라고.
아, 그치. 나는, 아니, 근데 진짜 동생 BJ들, 그래도 내 주변에 애들 많잖아.
어, 어, 음,
애들 보면 항상 하는 얘기들이, 남캠이든, 뭐, 게임 BJ든 뭐든, 막 컨텐츠 고민이든 뭐든 존나 많아.
음, 음,
나는 근데 그런 게 없어.
음.
나는 그냥 주먹 보고식으로 그냥 나는 방송 키고 그냥 뭐,
그치, 넌 뭐 게임 하려면 게임 하고, 뭐 막 하고 싶은 거 막 하잖아.
어, 근데 그래서 애들이 항상 여러분들 하는 얘기가, 아, 진짜 형님처럼 방송하고 싶다고.
어, 음, 그거는 인정.
어, 아, 진짜 여러분들 그래요.
왜냐면은, 나 같은 경우는 여자 게스트가 예뻐야 시청률이 잘 나오는 스타일이었었으니까.
그러니까,
어,
예전에 여러분들 보성이도 그랬고, 뭐, 지금 뭐 남캠들도 많이 그렇고, 다 그래. 남순이도 그렇고, 얘들아 K도 그렇고, 어,
대단한 거야, 진짜. 이거는 뭐, 정말 대단한 거야. 그냥 혼자서 밥만 아니야, 밥만 먹어도 <laughs> 5천달이 막 나오는데 깜짝 놀랐어.
아이, 아니, 근데 그렇게 BJ가 다 내려놓고 만드는 게 중요한 거야.
<laughs> 음, 그치, 그치, 그치.
진짜. 우리는 뭐, 시청자들한테 뭐, 뭐하고 해서 책 잡힐 것도 없고, 막 뭐 할 것도 없고, 뭐 까발려질 것도 없고, 뭐, 다, 그러니까.
그치. 근데 오늘 혼자서 딱 밥 먹는데 5천 딱 나오는데 아침에.
음, 음, 음,
야, 대단하다. 대단하다는 생각밖에 안 들더라고. 정말.
어.
대단하네.
아, 일단 민성이도 빨리 잘, 복귀하고 해서, 어, 그래.
암튼, 그래, 뭐 이런 사적인 얘기는 뭐 방송 없을 때 한번 뭐 속풀이 형식으로 한번 서로 얘기 한번 해보자.
음, 어, 음,
이거는 진짜 뭔가 공감대가 <laughs> 형성이 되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
그치. 아, 근데 여기 뭐, 아까 여러분들, 계산했나?
네, 계산 다 하셨어요.
아, 했어?
했어, 했어.
어,
이거 배터리 나간 거야?
이거는 배터리 나갔고, 어, 아무튼 좀 술, 어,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잠깐만, 예뻐 보여도 남자야? <laughs> 잠깐만.
오늘 급하게 먹었나? 좀 술 취한 것 같네. 음.
일단 드셔보시고.
좀, 빨리 형 취한 것 같고, 더 이상 방송하면 실수할 것 같으니까, 어?
오케이. 자, 여러분, 그러면은, 지코가 더 실수하기 전에 방종하도록 하겠습니다.
네가 좀, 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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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오늘 시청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음.
다시 만나요.